홍시, 장석규. 석양 들어선 갯가 비린내, 술잔 속에 그리움으로 남아 홍시처럼 물들어버린 코끝에서 맴돌고 감나무 밑 검게 그을른 눈가에 잔주름 꽃 피우며 홍시 건네주시던 뜰 안에 그 얼굴 떠올립니다. 아버지, 사랑 담아 건네준 홍시 맛 세월 속에 묻혀있다가 술잔 속 그리움으로 익어서 오늘 당신이 내가 되었습니다. 얼마나 사랑스러웠기에 얼마나 아파했을까. 사랑 건네주려 애쓰는 옆에서 지켜보는 눈빛은 또 얼마나 아팠을까. 익어가면서 생각해봅니다. 가지에서 떨어진 세월 늦은 후회로 찾아드는 산빛 아래 들풀들마저도 환한 미소로 반기어줍니다. 익어가다 보니 이제야 찾아왔습니다.